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무님.
네, 곳에 날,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네, 원래 조지아는 좀 따뜻한데 오늘은 좀 춥죠? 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beautiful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아주 좋은 동네 온 것 같아요, 오늘도.
네. 오늘은 이 단지는 제가 올 초인가 찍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
그쵸. 네, 그래서 그때 왜 builder가 두 builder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첫 번째 찍었던 builder는 이미 이제 close out 했고, 이제 두 번째 builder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주의해 보실 게 집 두 개를 이제 찍어가지고 guest room이 일 층에 있는 것과 guest room 일 층에 없는 거를 좀 비교해가지고 한번 보신 다음에 그럼 레이아웃도 좀 달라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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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은 어떤 집을 좀 선호하세요?
그거를. 저는 guest room이 일 층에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일단은 guest room이 일 층에 있으면 family room이 좀 좁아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 좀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다 일 인 일 색이니까 좋아하시는 집들이 좀 달라서.
아, 그럼, 네,
근데 어쨌든 일 층에 방이 있는 이 집은 가격대가 사십구만 불, 일 층에 방이 없는 건 사십육만 불대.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가격대는 괜찮아요. 네, 여기 단지 아주 크고 좋으니까 좀 눈여겨봐 주세요.
네, 네, 보여주세요, 한번.
네, 그럼 볼까요? 여기가 이제 entrance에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이제 오피스로 쓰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여기는 French door는 아니지만 이렇게 two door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 문도 닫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으로 사실은 쓰셔도 돼요.
네,
네, 여기 보시면 closet이 없어서 그렇지 창문도 이렇게 bay window로 돼 있어서 예쁘죠?
네.
네, 바닥도 이렇게 hardwood로 다 깔려 있고.
음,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여기.
네, 여기가 이제 들어온 entrance가 좀 넓죠?
여기가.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진짜 이렇게 완전 open concept이에요.
와.
여기 레이아웃이 단지 그 builder들이 레이아웃을 참 예쁘게 잘 뽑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이천칠백.
여기 크기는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집이? 와.
네, 이천칠백이고 full bath가 세 개 있으니까 방이 다섯 개.
예. 네. 어,
굉장히 큰 편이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팬트리 이렇게 사이즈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어, 십이월 말까지 closing 하시면 좀 인센티브가 좀 있어요.
네. 아, 또 어떤 게 있어요, 여기는?
그거는 이제 저한테 전화로 주시면 제가 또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물어보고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굉-, 네, 굉장히 혜택이 많으니까 어, 참고로 저희 손님은 지금 벌써 하셔가지고 좀 많이 가격도 좀 깎으시고, 근데 조건이 이제 십이월 말까지 inventory를 이제 없애려는 거죠.
네. 음. 네. 아, 있긴 있나 봐요.
어, 지금 inventory 가능한 거 다섯 개 있어요.
와.
그리고 새로 지금 lot 분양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내년에 분양하는 건데 그거는 인센티브는 많이 없고요.
네. 네.
이제 십이월 말에 closing하는 집에 대해서만 뭐 냉장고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사장님 여기 집이 엄청 다 넓어요.
음, 음. 네, 공간이 되게 spacious하고 여기도 보시면 farmhouse 이게 clay sink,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그죠?
통로도 그렇고, 어. 네.
여기도 굉장히 넓고, 네, 여기도 이제 breakfast area 굉장히 넓죠?
얼 진짜 너무 넓다. 네.
네, 창문도 이렇게 다 돼 있어가지고
되게 좋.
여기는 이제 private backyard는 있지만 그 나무 wood backyard는 아닌데 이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음. 음.
보시면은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제 손님이 보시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저기까지가 진짜 저희 마당이에요 그랬을 정도로 이 옵션은 다 있는 거예요. Covered, 네, porch 요거 있고 저기 나무 보이세요?
여보요? 아.
상무님?
저거?
저기까지가 이, 네, 여기 backyard. 굉장히 뒷마당도 넓고 사이드도 좀 넓죠?
네. 음.
네, 그래서 공간 자체는 좀 넓게 넓게 뺀 것 같아요, builder가. 네, 네.
그래도 뭐 나중에 에이치오에이 허락받고 펜스 쳐도 되고, 그죠?
네, 여기 펜스, 나무 펜스 하실 수 있어요.
어, 해도 되고, 그죠?
네, 네. 그리고 이제 wooded backyard 있는 게 있는데 그건 아직 분양을 안 했어요.
네.
보시면 이제 여기 fireplace도 이렇게 턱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그죠?
네.
어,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고. 전반적으로 저번에 했던 builder랑 조금 비슷한데 조금 다른. 네, 네.
음.
보시면 이제 일 층에 방이 있거든요.
네.
일 층에 방이 있는 게 어느 식으로 이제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공간도 너무 넓죠?
어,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잘 뽑았네.
네. 네. 여기 보시면 guest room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이제 full bath가 이렇게 있어요. Full bath tub까지 같이 돼 있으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항상 좋아하는 계단이 이렇게 숨어 있어가지고 앞에 정면으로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니까 좀 private하죠.
네. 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계단도 여기 다 이제 네, wood step이에요. 여기 올라오시면 이제 여기 이제 안방부터 볼까요? 여기 안, 안방 two door 있고 여기 엄청 넓죠?
우와, 네.
네.
진짜 넓다.
<laughs> 어, 어. 보시면 여기 이제 화장실도 아주 넓습니다. 여기는 이제 bathtub 없애고 지금 이제 샤워 부스로 하신 거예요.
네.
넓게. 네. 네, 깔끔하죠? 군더더기가 없어요. 여기 좋은 점이 여기 좀 ceiling이 높아요.
네.
화장실.
아, 그렇네.
네, 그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옷장 한번 보여주세요. 옷장 되게 넓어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이 층에 이제 로프트가 있는데 완전 정사각형은 아니고 여기 공간 좀 내주고 저기도 좀 내준 거죠.
음.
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다.
네, 아무래도 일 층 공간을 잘 넓게 뽑으려고 하니까 이 층을 좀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네.
여기 laundry 있고 여기는 이제 full bath만 세 개인 거예요. Half bath는 없어요.
네. 네.
네, 보시면 여기 또 방 하나 있고 지금 이 층에 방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토탈.
음.
음.
자, 두 번째 집 왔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일 층에는 방이 없어요.
네.
그리고 대신에 이제 거실하고 팬트리가 엄청 크니까 그 두 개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좀 싸죠?
가격은 여긴 사십육만 불대.
옆집보다.
네, 거기서 더 깎을 수도 있습니다.
와, 대박. 좋다. 아, 진짜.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똑같이 오피스 똑같아요.
네.
아까 들어오는 entrance는 그죠?
네.
네. 근데 여기가 좀 더 좁은 것 같죠?
조금 좁네요.
네, 여기가 좀 더, 여기까지 있었잖아요, 아까는.
그 집보다. 네.
네, 여기가 좀 좁으면서 여기가 이제 garage가 있고, 네, garage 여기는 전기차 차지하는 아울렛 있거든요.
garage에, 네. 아, 그것까지 다 install 돼 있어요?
네, 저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거실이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이 이제 바닥 색깔도 조금 라이트하니까 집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더 넓고 환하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점이 있어요. 바닥이 짙으면 집이 좀 가라앉고 좀 무거운 느낌도 들지만 좀 안정적인 느낌?
음? 네.
근데 바닥이 이제 좀 하, 밝고 환하면 넓지만 좀 떠 보이는 느낌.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해서 이제 인테리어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여기도 굉장히 좀 넓죠. 이게 방이 없으니까.
아, 원래 저쪽에 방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방이 없네.
여기까지가 이제 방인데 없으니까.
네.
그리고 사실은 사이즈는 얘가 조금 작기는 해요.
네.
네. 하지만 여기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죠.
음.
여기도 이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싱크가 보시면 이건 그냥 오로지 아일랜드 테이블만 있는 거고 싱크는 저쪽 창문 쪽에.
네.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렸지만 어떤 분들은 여기에 싱크가 있으면 또 튀는 걸 싫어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창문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원하신, 네.
하는 거 좋고.
그러니까 참 이게 사람마다 taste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지 뭐 두 개 다 있더구만. 그죠?
두 개 다 있는 거는 이제 비싼 집.
네. <laughs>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아일랜드 테이블 이렇게 회색으로 맞춰져 있죠?
네.
회색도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샌드위치 타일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다 전기고, 여기 이제 가장 큰 좋은 점은 팬트리가 어마어마하게 넓다는 거.
음. 네. 오, <laughs>
여기서 식사하셔도 돼요.
진짜 크다.
<laughs> 엄청 넓죠?
네.
네, 저도 무슨 방인 줄 알았어, 처음에는.
와,
팬트리에 힘을 좀 많이 줬더라고요, 여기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크게 만들었지?
요새는 팬트리 많이 해죠.
네.
왜냐면 COVID 때 사실은 팬트리가 큰 집들이 더 인기가 많았어요. 잘 외출을 안 하고 하니까 많이, 네, 해놓고, 음, 음.
아, 그래요? 아, 쌓아놓은 공간이 필요구나.
그래서 또 이런 것도 좋아하세요. 네.
네.
이 층은 이제 방이 네 개 있으니까 비슷하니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상무님 어떠셨어요?
마음에 들어요.
괜찮죠? 네, 레이아웃도 환하고 음, 좋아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그리고 단지도 일단 크니까 뭐 수영장도 있고 pickleball, 테니스볼, basketball 다 있어요.
음, 네.
swimming도 있고.
네.
그러니까 이제 full amenity가 있으니까 단지도 좋고, 여기 백십팔 번에서 와서 한 팔 번, 팔 분? 십 분?
네, 그 정도 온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기존의 단지 옆에 새 단지를 짓는 거기 때문에 조그만 단지가 아니라 아주 큰 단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불편하지 않게 네, 아주 enjoy 하시면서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제 십이월 말까지 클로징하는 조건에 cash buyer든 뭐 융자하시는 분이든 이제 좋은 조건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또 다른 또 lot이 있어요.
네. 음,
그건 또 내년에 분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또 그때 기다리셔서 살 수 있으니까, 네, 인벤토리가 아직 한 일곱 개 정도 있으니까 그거 십이월 말에 클로징 할 수 있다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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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네. 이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연말 또 잘 보내야죠, 마무리를.
네. 네, 네. 연말연시 계획 잘 하시고, 그다음에 어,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그 전에 저희는 한 번 더 봐야죠. 네.
네, 또 좋은 집을 찾으면 언제든지.
<laughs> 네, 열심히 찾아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